Stoncott.
네, 안녕하세요. 스톤콧입니다. 코로나로 인해 2022년도는 매월 결혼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결혼하시는 신랑, 신부님들을 위해 예물 세트 구성 중 다이아 세트에 대하여 말씀드려볼까 해요. 결혼 반지 같은 경우 디자인이 예쁘고 금액이 예산 안에 들어가면 두 분이서 합의점을 찾으셔서 결정하시는데 큰 어려움이 없지만, 다이아 세트는 브랜드도 다르고 금액도 다르고 감정원도 다르기 때문에 합리적인 소비를 위해서는 공부하는 시간이 조금 필요하실 거예요. 제가 어렵지 않게 설명해 드려 볼게요. 우선 다이아 세트 구성을 먼저 알아야 합니다. 부모님 세대 때는 다이아 세트뿐만이 아니라 순금 세트, 유색 보석 세트까지 굉장히 종류가 많았어요. 하지만 지금은 결혼 예물 구성이 간소화되어 있어서 다이아 세트조차도 하지 않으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이러신 분들은 결혼 반지 그리고 다이아 반지 정도, 조금 더 하시는 분들은 다이아 목걸이까지 한답니다. 다이아 세트를 하려면 다이아에 대하여 간단하게 알아야겠죠. 저희 스톤콧 유튜브 찾아보시면 다이아 정보가 많이 있지만 제가 한 번 더 간단하게 설명드려 볼게요. 다이아몬드는 현재 천연과 랩 다이아로 나눠집니다. 천연은 말 그대로 자연에서 산출된 것, 랩 다이아는 쉽게 말해 양식입니다. 물론 반짝임의 차이는 거의 없으며 주성분은 모두 같습니다. 국내에서 가장 많이 사용하시는 다이아 감정은 우신 감정원과 GIA 감정입니다. 감정 기준은 GIA가 우신에 비해 좀 더 까다롭습니다. 가격은 GIA가 좀 더 높습니다. 합리적인 소비는 우신, 스톤의 가치, 퀄리티는 GIA라고 보시면 돼요. 다이아는 중량, clarity 등급, 컬러, 커팅 4개의 등급 체계로 나눠지는데, 신랑 신부님들께서 가장 많이 사용하시는 등급은 우신 감정에서는 F컬러 SI2 등급이며 커팅은 very good입니다. GIA 감정에서는 F컬러 SI2 등급 triple excellent 커팅을 가장 많이 사용합니다. 다이아 시세는 F컬러 SI2 등급 기준으로 말씀드려볼게요. 우신 3부 49만원, GIA 3부 57만원, 우신 5부 113만원, GIA 5부 153만원, 우신 7부 220만원, GIA 280만원, 우신 1캐럿 600만원, GIA 800만원 선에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스톤의 상태 그리고 퀄리티에 따라 금액은 조금씩 변동될 수 있음을 미리 말씀드릴게요. 랩 다이아몬드는 IGI 시세 기준으로 3부 25만원, 5부 50만원, 7부 75만원, 1캐럿 170만원부터 시작됩니다. 자, 다이아 반지부터 알아볼게요. 다이아 반지 같은 경우에 수요가 가장 많은 크기는 바로 3부와 5부입니다. 3부가 좀 더 수요는 많겠지만 예물로 한다는 가정 아래서는 아마 5부의 수요가 좀 더 많을 거예요. 다이아 세트 크기가 정해진 건 없지만 보통 많이 하시는 크기는 반지 5부, 목걸이 5부, 귀걸이 3부입니다. 제가 말씀드린 다이아 금액을 합산하여 미리 정해놓으신 예산에 맞춰보신 후 반지에 힘을 줄지 목걸이에 힘을 줄지 디자인에 힘을 줄지 선택하시면 됩니다. 최근에는 랩 다이아몬드 수요가 늘어 반지에는 천연 다이아를 사용하시고 목걸이와 귀걸이에는 랩 다이아몬드나 모이사나이트를 사용하시는 고객님들도 많습니다. 다이아 세트를 하면서 정해진 건 없습니다. 다이아 반지 하나만 하고 싶으셔서 스톤의 크기를 올리거나 등급을 올리시는 분들도 계시거든요. 또한 반지보다는 생활할 때 편리한 목걸이에 힘을 주시는 분들도 계셔요. 만약 세트는 해야 하는데 정석적으로 하고 싶다 하신다면 제가 추천드리는 구성은 반지 5부, 목걸이 5부, 귀걸이 3부 혹은 반지 5부, 목걸이 3부, 귀걸이 3부 정도인데, 반지는 천연 다이아로 하시고 목걸이나 귀걸이는 랩 다이아를 사용해 보시는 것도 좋은 방법 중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이 모든 게 어려우시다면 저희 스톤콧에 오셔서 전문적이고 친절한 상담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같은 소비자로서 가장 합리적인 선택을 할 수 있도록 함께 고민하겠습니다. 오늘도 재미있게 시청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며 다음 시간에도 더욱 재미있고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스톤콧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